안녕하세요, 큐브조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평소처럼 뭐 리뷰 그런 게 아니라 네, 씨에프오피라는 고급 공식 중 한 단계인 가장 오래 걸리는 단계라서 제일 중요한 에프투엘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크로스를 일단 다 맞추시면, 밑면에 크로스를 다 맞추시고 네, 여기 이 층을 만드는 공식인데요. 기, 초보자로 하, 초보자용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기본형은 네, 첫 번째 기본형은 바로 이렇게 딱 나오죠. 딱 기본형 같이 생겼는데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이 왼쪽에 있는 기본형은 파, 파란색, 주, 주황색인데 오른쪽에다 두고 이 공식을 사용해 줍니다. R, U prime, R prime 하면 이걸 이, 여기가 넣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기본형은 네, 아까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까는 왼쪽에 있었는데 이번엔 반대로 오른쪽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때는 이렇게 왼쪽에 두시고 이 공식을 사용해 줍니다. L prime U L 하면 여기가 넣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 공식, 그 다음 기본형은 네, 아까랑 다르게 기본형 같이 생기진 않았지만 여기와 여기입니다. 이때는 이 일단 여기 코너가 오른쪽에 있을 때는 이 공, 왜 오른쪽에다 두고 이 공식을 사용해 줍니다. R U R prime 하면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기본형은 네, 카메라가 넘어졌는데 어쨌든 그 다음 기본형은 아까와 반대로 아까 오른쪽에 있었죠. 이번엔 왼쪽에, 코너가 왼쪽에 있는 기본형입니다. 이렇게 두고 그럴 땐 왼쪽에 두고 이 공식을 사용해 줍니다. L prime U prime L 하면 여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제 기본형 말고 다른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상황은 네, 흰색이 이렇게 봤을 때 왼쪽에 있고 위 색깔이 같은 상황입니다. 이럴 때는 우선 여기 이쪽 슬롯을 비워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비어있는 쪽 이쪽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이 공식을 사용해 줍니다. R prime 유투 그 다음에 아 잠깐 이게 아닌데 네 다시 다시 할게요. 네, 이 공식을 사용해 줍니다. F U F prime 하면 기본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상황은 네, 아까와 반대로 윗면 색깔은 같지만 아까 왼쪽에 흰색이 있었죠. 오른쪽에 흰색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는 아까 반대로 이쪽 슬롯이 아닌 이쪽 오른쪽 슬롯을 비워놓으셔야 합니다. 여긴 지금 막혀있으니까 비어있는 쪽으로 해놓고요. 이 공식을 사용해 줍니다. 여기 있을 때 엣지를 여기로 놔야 돼요. 아, 네, 이 공식을 사용하여 줍니다. R, R prime, 그 다음 엣지를 뭐 여기, 여기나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로 가져와주고 다시 R 하면 기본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pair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네, 윗면 색깔은 다른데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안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여기가 아니라 이쪽에 있는 상황. 네, 그럴 때는 우선 이때는 네, 이쪽 뒤쪽 슬롯을 비워놓으시고 여기 비워놓으시고 이 공식을 사용해 줍니다. R prime 하고 이거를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야 됩니다. 무조건 이렇게 <clears throat> 아 이거는 이렇게 했을 때 네, 윗면 색깔이 다르고 오른쪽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는 여기 비워놓고 R, R prime 하고 이쪽 올리고 아, 여기 두고 다시 R 하면 기본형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럼 이렇게 pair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상황은 네, 아까와는 반대로 이 윗면 색깔이 이렇게 다르고 흰색이 왼쪽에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는 이때는 아까와 아까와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때는 이거를 이 옆에를 비워 옆 슬롯을 비워주시고 이, 이거를 이쪽 앞에 뒤쪽에다가 엣지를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네, 공식은 이렇습니다. L 그다음에 이거를 이쪽으로 다시 L prime 하면 기본형이 됩니다. 네, 그 다음 상황은 흰색이 위를 보고 있고 이게 붙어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때는 이렇게 얘가 빨간색, 파란색이죠. 이 엣지를 여기 빨간색 쪽에 놔두고 빨간색, 파란색이면 이쪽 바깥으로 두고 그 다음에 이 코너를 이쪽 엣지 어, 같이 옆에 이렇게 위에 이렇게 두고 다시 R prime을 하시면 기본형이 됩니다. 그 다음은 아까와 같은 상황인데 아까는 여기가 빨간색이었는데 지금 파란색이죠. 이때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파란색에 두고 이 색에 두고 그 다음에 바깥쪽으로 두고 그 다음 이 코너를 엣지와 맞게 해주시고 다시 내려주시면 기본형이 됩니다. 그 다음은 예외 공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외 공식 일은 일단 흰색이 흰색이 아, 윗면 보지 않고 여기 두 쪽 색깔이 같을 상황입니다. 이때는 네, 제가 왼손 기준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손, 저는 왠지 왼손 하는 일이 더 많은 것 같아서 물론 똑같은 공식을 이, 이렇게 있을 때는 오른손으로 하셔도 똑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이러실 때는 네, 이렇게 같은 색상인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이때 흰색이 여기를 바라보면 그럼 다른 공식이 있을 텐데 저는 아직 그걸 몰라서 그때는 그냥 초보자 공식으로 전 넣습니다. 네, 이때는 이쪽에다 두시고 이 공식을 사용해 주십니다. L prime U L 하면 기본형이 됩니다. 그 다음 공, 그 다음 예외 상황은 네, 그 다음 공식은 여기 윗면 색상이 다르고 이게 흰색이 왼쪽 이쪽에 있는 이렇게 앞을 보지 않고 이쪽에 있는 상황인데요. 아, 제가 아까 말을 좀 잘못했는데 그때 색깔이 같을 때는 이쪽에 있으면 기본형이에요. 근데 색깔이 다를 때 이쪽에 있으면 그건 그냥 초보자 공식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이때는 이걸 아까는 여기다 두고 이, 이 공식을 사용했죠. 지금은 이쪽, 이쪽에다 두고 아까랑 같은 공식 L prime U L 사용하시면 기본형이 됩니다. 그 다음 상황은 네, 흰색이 위를 보고 옆면 색상이 다를 때입니다. 이때는 이걸 이쪽에 두시고 이 공식을 사용해 줍니다. L prime U 투 L 하면 기본형이 됩니다. 그 다음 상황은 네, 흰색이 위를 보고 있고 옆면 색상이 같은 경우입니다. 이때는 이거를 이쪽에다 이 앞, 이 슬롯이 있, 있는 쪽을 몸쪽에다 두고 이 공식을 사용해 주십니다. F 그 다음에 역 트위스트 그 다음에 F prime 하시면 기본형이 됩니다. 네, 오늘 에프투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